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오늘날의 웬만한 국가들은 저마다 비밀리에 운영하는 정보기관들이 있습니다. 정보기관의 기관명은 알아도 그 구체적인 활동 내용은 철저하게 비밀에 붙여져 있죠. 그렇다면 궁금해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일제에게 나라를 빼앗기 직전의 우리 국가 대한제국에는 정보기관이 없었을까? 있었습니다. 고종 황제가 운영했던 고종 황제 직속 비밀 요원들이 있었는데요. 이 기관이 잘 알려지지는 않은 제국익문사입니다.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서 김민정 배우님이 연기한 쿠도히나가 바로 제국익문사 요원이라는 설정이죠. 그렇다면 이 베일에 감추어진 제국익문사는 어떤 기관이었을까요? 제국익문사는 고종 황제가 1902년에 설립하였습니다. 1897년 고종이 황제에 오르고 대한제국을 선포했으니 이로부터 약 5년 뒤의 일이죠. 제국익문사가 설립되는 시점은 아직 러일 전쟁이 일어나지 않은 시점으로 한창 대한제국이 서양의 열강들에게 이리저리 휘둘릴 때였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도 일본은 노골적으로 자신들의 침략 야욕을 드러내고 있었으며 고종 황제 개인적으로는 러시아에 기대려는 성향이 강했습니다. 이런 복잡한 국제정세 속에서 일본 모르게 외교를 진행할 목적으로 고종 황제가 자신의 밀서를 서양의 국가들에게 전달해 일본의 침략을 다른 서양 국가들의 힘을 빌려 막아보겠다는 취지에서 만든 비밀 정보기관이 제국익문사였습니다. 본디 각국의 정보기관은 활동 내용은 알려지지 않아도 기관명 자체는 알려져 있지만 철저하게 일본 모르게 운영해야 했기 때문에 제국익문사라는 단체는 기관명조차도, 즉 존재 자체가 기밀사항이었습니다. 제국익문사는 신문을 발행하는 신문사 및 서적을 간행하는 출판사 회사로 위장하여 사무실을 차려놓고 활동했습니다. 제국익문사의 조직도를 보자면 행정직으로 4명이 있었고요. 각 지에 정보원으로 파견하는 인력으로는 상임통신원 16명, 보통통신원 15명, 특별통신원 21명, 외국통신원 9명, 그리고 인원수를 알 수 없는 임시통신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대략 총 60여 명의 인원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제국익문사가 비밀기관이라고 해도 엄연히 정부기관인 만큼 제국익문사에 관해 대한제국 정부 차원에서 기록해놓은 문서가 제국익문사 비보장정이란 이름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국익문사 비보장정에 따르면 제국익문사 요원들은 각국 공사관 및 영사관과 관련된 사항, 각국의 정부, 국회, 군대, 전쟁, 그리고 기밀들을 수집했습니다. 이외에 천주교와 기독교, 동학, 정감록을 믿는 자들, 화적들에 대한 사항들도 보고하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조선협회, 정토종, 한성신보 등 단체까지도 이 국내외를 막론하고 매우 치밀하게 보고가 이루어졌다고 하죠. 각국 중에서도 유독 일본에 관한 정보가 가장 많습니다. 일본의 군대, 헌병, 경찰, 정당, 낭인, 상인, 학교, 인삼을 몰래 불법적으로 캐가는 사람들, 이주 노동자까지 생각보다 상세하죠. 제국 익문사 요원들이 보고서를 고종 황제에게 보고할 때는 화학비사법이라 하여 종이에 불을 가져다 대야만 글이 나타나는 방식을 사용하였으며, 보고서 봉투에는 대한제국 황실의 상징꽃인 오약꽃 문양과 성총보좌란 글귀가 적힌 인장을 찍었습니다. 제국 익문사는 고종 황제의 직속 비밀기관이었던 만큼 고종 황제의 개인 비자금으로 운영했는데, 고종 황제는 비밀리에 상하이에 있는 로청은행에 40만 냥을, 독일에서 운영하던 은행 덕화은행에 25만 달러를 비밀 예치금으로 두고 있었는데 이것이 제국익문사의 활동 운영비와 자금 출처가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서도 황제의 개인 비자금을 친일파들 몰래 타 은행에 예치하려는 내용이 중요하게 다뤄지죠. 고종 황제가 비자금 예치로 주로 사용하던 은행이 홍콩 상하이은행 HSBC였는데 고종 황제의 비자금이 워낙 막대해서 중소은행이었던 HSBC가 고종 황제의 예치금 덕에 일약 대형 은행으로 커졌다는 카더라 통신도 있습니다. 국내 활동 내용을 보면 각 관청의 대신 군부 장교들의 회합과 이동, 임명된 관리 및 가족들의 동정, 국사범과 관련된 자, 익명투서와 유언비어를 유포하는 자, 기타 황실에 저촉되는 사항을 조사하도록 하였습니다. 또 종교시설, 학교, 기차나 전차 승객 등에 대해서도 수상한 사항이 있으면 보고하도록 하였죠. 고종 황제가 특히 자유민권이란 단어를 대단히 싫어했다고 하죠. 그렇다면 이제 제국익문사 요원들로 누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제국익문사 요원들 가운데 이름과 정체가 알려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만큼 기밀이 철저하게 유지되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활동 내용도 보고서에 적힌 것만 알 수 있을 뿐 구체적인 그들의 활약상과 활동 과정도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이런 일들을 하지 않았을까 추측만 할 뿐이죠. 1905년 대한제국은 일제에게 외교권을 박탈당하는 을사늑약을 강요받았습니다. 그러나 을사늑약은 고종 황제가 서명하지도 않았고 승인도 해주지 않은 부당한 조약이었죠. 이에 고종 황제는 1907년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전세계 대표단들이 모이는 만국평화회의에 이준, 이상설, 이위종 3인의 특사를 파견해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준, 이상설, 이위종이 제국익문사 요원들이었을까 추측해 볼 수도 있지만 세 사람이 제국익문사 요원이라는 명확한 증거가 있는 건 아닙니다. 더군다나 세 특사의 임무는 공개적인 장소에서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고 무효화하는 것이었기에 비밀 유지를 할 수 없는 임무라는 점에서 제국익문사 요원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세 특사가 네덜란드 헤이그까지 가는 과정에서 제국익문사 요원들과 동행했으며 제국 익문사의 도움을 받은 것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헤이그 특사들은 일본의 방해로 회의장에 들어가지 못했으며 일본은 헤이그 특사 파견을 빌미로 고종 황제를 퇴위시키고 아들 순종 황제를 강제로 옹립했습니다. 1909년에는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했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현장에서 러시아 경찰들에게 체포되었고 러시아군은 안중근 의사를 하얼빈 일본 영사관에 넘겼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활동하며 한때 안중근과 의병단체 조직에 함께했던 독립운동가 최재형은 어떻게든 안중근의 재판을 일본의 영향력이 닿기 힘든 러시아에서 받게 하려고 했습니다. 만주 지역은 아직까지 일본이 완전하게 점령하지는 못한 시점이어서 가급적 일본의 영유권이 아닌 곳으로 안중근을 보내 재판을 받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이었죠. 이때 안중근 의사를 러시아령의 법원에서 재판받도록 러시아의 수감소로 이감시키기 위해 고종 황제가 송선춘, 조병한, 이인의 밀사를 보내 안중근 의사를 구출하려고 했다고 하는데 송선춘과 조병한 이 두 사람도 제국 익문사의 요원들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실패하고 안중근 의사는 지금의 다롄시인 뤼순의 일본 법원에 있어서 뤼순 감옥에 수감되었죠. 고종이 안중근 의사를 구출하기 위해 제국익문사 요원들을 보낸 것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사건이 따로 있었는지 정확한 계기는 알 수 없으나 일제는 제국익문사의 정체를 알아내고 1909년 해산시켜버렸습니다. 다만 제국익문사는 일제강점기로 접어든 이후에도 고종 황제에 이어 순종 황제 옆을 보조하거나 순종 황제의 눈과 귀와 팔과 다리가 되어주면서 독립운동을 위한 자금을 마련하는 등 비공식적으로 계속 활동을 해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조선 총독부에 다시 발각되어 1920년 완전히 와해되어 버렸죠. 와해되었다고 해서 제국익문사 요원들이 모든 활동을 그만둔 건 아니었습니다. 제국익문사 출신 요원들은 고종 황제의 다른 아들이자 순종 황제의 이복 동생인 의친왕 이강과 함께 독립운동을 계속 이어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의친왕 이강은 대한제국 황족 중에서도 독립운동에 가장 열성적이었던 황자인데요. 의친왕 이강은 직간접적으로 독립단체의 독립운동을 어떤 식으로든 돕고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황족인 만큼 일제의 감시가 심했고 의친왕 이강은 독립운동 소식과 정보를 거문고를 타는 기녀로부터 비밀리에 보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의친왕 이강의 최측근 가운데 이호석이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이호석이 과거 제국익문사의 총책임직이었던 동리직을 역임한 전적이 있었다고 하죠. 공식적으로 인정된 것은 아니지만 의친왕의 장손이 겸하고 있는 의친왕 기념사업회 사무총장은 의친왕 이강이 제국익문사와 활동하였다는 것을 어려서부터 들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제국익문사는 알려진 것보다는 알려지지 않은 것이 더 많은 기관입니다. 대한제국 황실에서 어떻게 제국익문사 요원들을 활용했는지 정확한 내막은 알 수 없지만 이 요원들도 자신의 신분과 정체성을 숨긴 채 활동했던 숨겨진 독립운동가 분들임은 잊지 않으셨으면 하네요. 그럼 역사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